달콤한 라디오 단체 소개를 먼저 진행을 할게요. 일단 부산의 달콤한 라디오는 부산 대표 독립 미디어 단체입니다. 어, 국원 소개 및 운영 조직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일단 저는 부산의 달콤한 라디오 이십오 기에서 회장을 맡은 황세희이고, 이어서 운영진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 여기 두 명 소개.
아, 네, 저는 이십오 기 부회장을 맡은 이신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십오 기 홍보팀장을 맡은 문지우입니다.
도파민 클럽인데 왜 제목을 이렇게 지었냐? 도파민으로부터 도피하는 클럽입니다. <laughs> 솔루션이 있다면 그것을 제시하, 제시한 후에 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볼 계획입니다.
까지 올라가고.
네, 출연자님 잠깐 마이크 한번 차실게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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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너무 전문적인데?
우와.
어, 저 판 깔아주면.
언니, 잠깐만 차실게요. 아, 여기, 여기. 아, 이거? 네? 네, 목에 차시면 돼요. 차주실게요.
말 많이 하는 사람들. 완전. 말하고 싶으신 분들 저한테 달라붙으세요.
매달려가지고.
예. 안녕하세요. 예. 마이크 해드릴게요.
에이에스엠알 해볼게요. 아, 사운드 미쳐, 미쳤겠다, 나중에. 누가 할지 모르겠지만 성격 이럴 거 있겠는데.
껄껄껄.
네, 도파민을 클럽, 네, 도피, 도피라자는 의미에서 도파민 클럽을 만들었습니다. 저희 팀원 소개를 한번 할게요. 디제이
김민주라고 합니다. 박시연이라고 합니다.
진호성이라고 합니다.
여기 그거고
문지우라고 합니다.
네, 이신영입니다. 와, 화이팅!
네, 저희는 부산살잉 팀이고요. 네, 지금부터 팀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보를 맡은 하다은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맡은 윤나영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 디제이를 맡게 된 디제이 미소라고 합니다. 미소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디제이를 맡게 된 디제이 가던 박정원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번에 기획한 프로그램이 부산살잉이라고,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은 타지인이 부산에 와서 사는 현재 이야기를 다룬 건데.
아, 저 그거 궁금해요. 전라도 사람들이 본 부산.
아, 근데 저는 처음에 이제 학교를 딱 와서 이제 개청을 갔는데 이제 친구들이 너무 화가 나 있는 거예요.
아.
막 사방에서 니 뭐한데? 아, 니 뭐하노? 아, 하지 마라. 막 이러는데 어, 다들 성격이 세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다들 화가 많지? 이랬는데 또 이제 친구들 입장에선 이제 제가 느끼하다는 거예요. 제 말투가 느끼하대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예를 들어서 가은아 이렇게 부르고 민서야 이렇게 불렀어요. 근데 너무 어색하다고 아, 소름 돋는다고. 그래서 여기에서도 진짜 아, 다르구나 하고 가보겠습니다.
지금부터 그냥 그렇죠.
자, 여러분들 올영 상품권이에요. 열심히 해주세요.
여러분 화이팅!
어, 저희도 화이팅!
화이팅!
내 파트너 어디 갔어?
<laughs>
아, 동갑인데 말 편하게.
어, 반말할까?
좋아.
저희 친구 했어요. <laughs> 어, 이름이 뭐?
신영, 이신영.
신영. 나 수빈, 맞아.
수빈 맞지?
신영아 열심히 해.
너도 열심히 해.
올리브영은 우리 거야. <laughs> 자, 가보시죠.
네.
저희 일단 이름 먼저. <laughs> 네.
<laughs> 어, 지금 이엔에프피 감당 못하겠어요.
어, 저, 저 소문자 이라서 별로 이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아, 근데 혹시 들어주실래요?
아, 네.
왜냐면 좀 잘리셔가지고.
아, 약간 유튜버 된 느낌인데.
어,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제가 피터팬 하면 팅커벨 해주세요.
네. 네.
피터팬.
팅커맨입니다.
와! <laughs> 네, 저희 먼저 자기소개 먼저. 저는 박수빈이고 피디고 활동명은 뚜뚜입니다. 그리고 스물두 살, 공사 년생이고요.
뚜뚜.
제가 외워야 돼요.
잠시, 잠시만, 지금 조금 이게 적응이 힘들어가지고. 저는 진호성이라고 하고요.
진호성님, 작가팀.
작가팀에 지원해서 하게 되었고, 스물다섯 살입니다.
네. 네, 그러면은 공일 년생이신 거죠?
네네.
자, 엠비티아이.
저 아이에스티제이.
아이에스티제이, 저는 이엔에프피.
네.
혹시 가족관계가 어떻게 되시는지?
아, 저희 부모, 부모님 잘 계시고요. 누나 한 명 있습니다.
네. 아, 누나 한 분 계시고, 누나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
네. 누나가, 아, 이것도 어려운데, 공, 빠른 년생인데 공이, 공공이죠.
혹시 별자리가 어떻게?
저 별자리 뭐였더라?
<laughs> 생일, 생일.
뱀이, 뱀띠였나? 아니, 띠가 딴 건가?
아, 띠는 아니에요. 별자리.
별자리 까먹었네.
천칭자리. 아, 그러면 생일. 아, 본인 별자리를 까먹으신 거예요?
십일월. 네. 다시
여러분, 이거 좀 문제가 있습니다. 제가 그러면 질문이 들어올 때 답을 못해요. 네, 다시 가겠습니다. <laughs>
별자리 요즘 아는 사람 있나요?
저는 청칭자리요.
청취도 뭐 종류가 뭐셨죠?
네.
별자리 들으면 알 것 같은데.
그 물고기 자리, 황소 자리, 천칭 자리, 처녀 자리, 전갈 자리, 쌍둥이 자리.
아, 뭐, 그, 뭐, 저, 정갈인 것 같아요.
아, 전갈자리요?
아, 네, 엄마, 엄마가 그랬던 것 같아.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뭐 하다 오셨어요?
엠티.
아, 엠티 전에.
아, 뭐하러 왔냐고요?
뭐, 뭐 하다가 오셨?
아, 저 학교 다니다가요.
아, 와, 오늘요?
아, 오늘? <laughs>
아, 당연히 학생이니까 학교 다니죠, 선생님.
아, 아, 죄송해요.
네.
아, 오늘 집에서 약간 발표 연습 조금 하다가 왔어요.
아, 오늘 발표.
네.
자, 일단 생일.
사월 삼십일, 사월 삼십일, 오월 마지막 날이에요. 내 생일은 삼월 십삼일. 아, 삼월 십삼일이고.
어, 육십이.
삼월 십삼일, 육십이.
근데 나 이렇게까지 누군가에 대해서 <laughs> 자세히 외운 게.
알아본 적이 없는데.
그리고 안녕. 저희 지금 서로를 알아가고 있어요.
지금 해운대예요.
해운대예요. 그런 거 해볼까요? 내 파트너의 첫사랑의 이름은?
어.
어때요?
좋아요.
어, 뭐예요? 아, 없어요?
없어요.
아, 없어요? 아.
첫사랑이라 얼마나.
아. 저는 오 예요. 오. 네, 오. 네.
버스, 지하철.
아, 좋다.
저, 저요?
저는 버스.
전 지하철.
지하철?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 짜장면 짬뽕.
어, 좋다. 하나, 둘, 셋, 짬뽕.
짜장면.
아, 우리 계속 다르네. <laughs> 그리고 아, 하나, 둘, 셋, 비빔.
물냉면, 비빔냉면. 어.
아, 아, 반대로 생각하면 되겠다.
<laughs> 맞아요.
저는 테토고 에겐이고 내가 버스면 지하철이고 또 네, 네, 짬뽕이면 짜장이고 산 바다.
짬뽕이면은
하나, 둘, 셋, 바다. 어, 이건 어? 안녕하세요. 아, 찍어드릴게요. 하나, 둘, 셋, 안녕.
취미 토크를 하다 말았습니다. 취미가 어떻게 되시죠?
저 요즘 수영 배우고 있습니다, 아침에.
음. 그 다음엔 아까 고상한 취미가 하나 계시던데.
아, 좀 책 좀 보죠.
어, 네, 책을 보신대요.
네.
요즘 최근에 읽었던 책 중에 이제 시청자분들께 추천 하나 해주신다면?
음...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네, 이상으로 독서는 취미가 아니었던 걸로. 어? 여행, 산 vs 바다.
아, 솔직히 바다가, 바다가 나음.
아니, 아니, 왜 모든 질문마다 아.
아, 네, 약간, 약간 회피형. 한 번에 답 못해.
<laughs> 아니, 아, 이거 아 모음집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 내가 추임새가 길어?
진짜. 무슨 답마다 아. <laughs> 아, 오케이.
네, 고민이 좀 많은 사람이라.
신중한 타입.
그치.
신중한 타입. 준이.
준이?
주 <laughs> 활동명 준이.
아, 진이.
아, 진이?
와, 너 처음으로 진호, 진호.
진이? 아니야.
나, 나 틀렸어.
<laughs> 개웃겨. 아니, 방금 어떤 상황이었냐면요. 저희가 서로 활동명 맞추기로 하는데 제가 준이라고 잘못 말했거든요. 근데 이분도 자기 활동명 진이라고 잘못 말했어요.
저도 이번에 만들어서.
저도예요. 저도 뚜뚜로 활동하지 않아요.
한번 나오실래요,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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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팅커벨이 여기 있는데?
뭐라고요?
<laughs>
안녕하세요. 강민서라고 합니다.
아.
미소. 미소 한번 보여주세요.
네. 동아대학교 체육학과입니다.
오, 체대.
네.
어떤 체육 좋아하세요?
저 주특기 달리기입니다.
요.
오, 멋있다.
오래 단기 달리기, 빨리 달리기 그거?
저 백 미터.
몇 초세요?
저 최대 입시 기준으로 해야 되는데.
네.
입시 기준으로 십삼 초 육?
삼 초? 뭐, 아, 뭐가 다른가? 아.
전국 이 등입니다.
오, 미쳤다.
아니, 이런 분이 어떻게 덜덜덜.
<laughs>
다음에 다, 달리기 좀 가르쳐 주세요, 저.
달, 달리기요?
네.
어, 일단은 루틴, 아, 달리기 잘하는 방법.
스쿼트.
아니요, 아니요. 사백 미터를 한 일 분 십 초? 남자분은 한 일 분 안에 그걸 한 오 세트씩 하시면은 심폐지구력이 활성화되거든요.
에이? 그거 특,
심장이 멎을 것 같아요.
예, 거의 뭐 특전사인데 그냥?
아니요, 아니요. 거기서, 거기서 이제 여기서 빵 터지는 기준이 있어요. 그럼 그때부터 당신은 달리기의 제왕이다.
어, <laughs> 부회장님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이십오 기 부회장 이신영입니다. <laughs> 아, 저희 동아대에서 <laughs> 연극을 이번에 하게 되는데 많이 와주세요. 그, 그 이름은 파티입니다. 네, 단, 많이 보러 와주세요. 얼마 안 해요.
아니, 아니 근데 여기 대회 활동 홍보를 하셔야지 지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동아,
아, 부달라 이십오 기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